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삼월 음성군의 외국인 주민을 돕겠다며 야심차게 문을 연 음성군 외국인 지원센터. 하지만 십 년 넘게 외국인 주민들을 도와온 비영리 민간단체들을 홀대하며 안타까운 출발을 했는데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이 수탁 공모 과정에서 어딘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문제로 제기되면서 갈등이 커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시작부터 삐걱거리는 음성군의 외국인 주민 지원, 어떤 문제인지 시선에서 다뤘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음성군의 수탁 공모를 통해 올해 삼월 문을 연 외국인 지원센터. 하지만 본격적인 활동이 시작되기도 전에 잡음이 일고 있습니다. 지역 언론에서도 연이어 의혹을 보도하며 뜨거운 감자로 떠오른 겁니다. 한편 수탁 공모에 지원했던 음성 외국인 도움센터의 운영위원들도 급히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도움센터와 지원센터를 둘러싼 의혹을 두고 볼 수만은 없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이들이 문제 삼은 것은 수탁자가 내정되어 있었다는 의혹입니다.
어, 보니까는 어떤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고 <laughs> 생각, 뭐 아예 정해져 있는데 그냥 들러리식으로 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수탁자 내정설이 나온 가장 큰 이유는 음성군이 심사 기준으로 내세운 자기 부담금 때문입니다.
여러 명의 그 심사위원들 중에 한 분이 어, 한 분을 아시는 분을 통해서 저희가 얘기를 들은 바에 의하면 자부담에 의해서 떨어진 것 같다. 왜 자부담을 좀 많이 써내지 그랬느냐라는 후문을 저희가 들었을 때 이거 기준이 없는 건가 하는 그런, 어떤 기준으로 했는가 하는.
음성군 외국인 지원센터는 전액 군비로 운영이 되는 기관입니다. 하지만 통상적으로 대부분의 공공기관이 수탁을 할 때 정성평가라는 부분을 통해 자부담을 보기는 합니다. 음성군 외국인 지원센터 수탁 운영자 모집 공고문에도 위탁 운영 조건에 자부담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 문제는 이것이 심사 기준에 포함되는지 명확하게 밝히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비영리 민간단체인 도움센터에서는 공고문에 명시된 자부담을 지원 자격 정도로 생각했다고 합니다.
보조금에 대한 그 자부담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부담이라는 부분은 저희가 상식적으로 없, 없, 이런 거, 이거는 없었는데 하는데 저희 입장에서는 공고문에 일단 자부담에 대한 계획을 써내게 돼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민을 많이 했고 또 저희가 재정적인 부담도 상당히 받았던 게 사실이지만 저희는 저희 지금 현재 있는 센터에 보증금 전부를 걸었어요.
수탁 신청 서류의 자부담 운영 계획도 위탁 운영 조건의 세부 항목으로 생각했을 뿐 평가 점수에 반영되리라 짐작도 못했다는 겁니다.
이 예산 편, 평가라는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생각할 거는 어, 이 세금을 어떻게 적시적소에 어떻게 쓸 거냐, 또 그 분배에 대한 그런 계획이거니 해서 심혈을 기울인답시고 하긴 했는데, 이게 지원 능력이라고 그래서 이게 자부담을 얼마나 많이 낼 거냐에 대한 배점이라고 하는 거는 전혀 상상을 못 해봤습니다. 한 번도 얘기 들은 적도 없고요.
하지만 음성군의 입장은 전혀 다릅니다. 공고문에 자부담이 언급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세부 평가표에도 명시되어 있다며 서류를 한 장 내밉니다. 심사위원들에게 지급됐다는 평가표에는 세부 항목으로 지원 능력이 명시되어 있고 금액별 세부 점수도 있습니다.
이 평가표는 다 공유가 되는 거죠? 양쪽 사업자 다 공유가 됐던 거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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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부담이 제일 많네요.
예, 예.
예, 배점이.
그게 저희들이 돈이, 돈이 중요하다 보니까.
예.
애초에 자부담에 높은 점수를 줄 계획이었다는 음성군. 이를 반영한 세부 평가표를 공모 전 공개했기 때문에 자부담이 평가될지 몰랐다는 도움센터의 주장은 말도 안 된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도움센터 측은 이 평가표를 제작진을 통해 처음 받아봤다고 말합니다.
지금 이 서류는 지금 제가 지금 처음 보는 상황입니다.
확인 결과 또 다른 공모자인 A재단 역시 이 세부 평가표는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자부담이 명시된 세부 평가표 사전 공개 여부에 대해 음성군의 입장을 다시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말이 달라집니다.
공정 기준표를 공고하는 데는 없어요, 거의.
그러면서 황당한 주장을 늘어놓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자부담분이 많이 배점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그것도 불공정한 거 아니에요?
하지만 보통의 입찰자들은 심사 기준과 세부 평가표를 참고 삼아 제안서를 작성하고 그것이 공정한 경쟁으로 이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기에는 이제 어느 정도 부담할 것이냐 이제 계획표를 하게 돼 있잖아요.
네네네.
연도별로.
네.
근데 이게 이제 심사 점수에 포함되냐 안 되냐는 또 다른 문제일 수 있어서.
아, 그- 어, 그렇긴 한데 여기 포괄적으로 예산 평가라고 있기 때문에 근데 그리고 또 문제가 저희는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게 뭐냐면 저희가 한 단체나 한 법인이나 거기에다가만 이거를 줬으면 모를까.
예. 음. 음. 음.
근데 그거 아니고 똑같은 조건인 거잖아요. 네.
양쪽에 모두 알려줬다더니 이번에는 둘 다 알려주지 않았으니 문제될 것이 없다는 궤변. 게다가 공고문에 자부담이 언급되어 있는데 그것이 평가 기준에 들어갈지 몰랐다는 건 공모자의 불찰이라며 책임을 떠넘깁니다.
아니, 그거를 못하신 분은 위수탁 그 운영 자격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분명히 서식에도 있고 기본적으로 얼마를 내가 부담을 하고 이 단체를 내가 수탁을 해서 운영을 할 때 내가 이, 이 운영법 이 단체에다가 얼마를 자부담을 할 것인가를 뭐 이런 것이 점수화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그것도 착각이지, 그게. 아니, 그게 왜 우리가 쓸데없는 서식을 붙이겠어요?
그러면서 다른 지역의 수탁 공모를 참고했다며 자료를 내밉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이 보여준 다른 지자체의 수탁 공모 공고 서류에는 자부담과 관련해 그 기준과 비율이 명확히 언급되어 있으며 심지어 심의 기준 배점표에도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부담이 중요한 기준이 되는 것을 공모자가 알 수 있도록 사전에 공개한 겁니다. 더군다나 음성군처럼 자부담이 가장 높은 비중을 차지하는 지자체는 찾을 수 없었습니다. 세부 심사평가표의 공개는 투명한 입찰의 기본이라고 전문가는 말합니다.
그 심사 기준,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심사 기준의 세부적인 항목에 대해서도 어, 공개를 해야 된다. 특히나 그 정성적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그 기준이나 조건들을 충족해야 되는지 이게 밝혀져야 되고요. 그래야만 이제 수탁기관, 수탁을 원하는 어, 기관이나 단체 중에서 어, 자기 역량을 평가해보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역량이 안 된다라고 하면 포기할 수 있거든요.
국민권익위원회는 이미 지방자치단체 민간위탁 운영의 불투명성을 경고한 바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보고서에 따르면 수탁자 선정 기준 등의 공개 규정 부재로 부패의 위험이 있다고 지적한 겁니다. 현재 민간위탁의 사전 적정성 검토를 위한 세부 기준을 규정하고 있지 않은 지자체가 무려 구십이 점 육 퍼센트나 됩니다. 앞서 보셨다시피 음성군은 국민권익위의 권고마저 무시하는 듯합니다. 공모 내용을 상세히 안내하고 설명해야 하는 의무가 있음에도 시종일관 무성의하고 무책임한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마치 문제를 알려주지도 않고 정답을 말해야 하는 꼴입니다. 그럼 뒤늦게 공개한 상세평가표에는 문제가 없는 걸까요? 항목별로 살펴보자 자부담의 배점이 상당히 높은 것이 눈에 띕니다. 이에 대한 음성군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요거를 보니까 유치하건데
예, 예.
어쨌든 법인이고 상당히 규모가 있네.
예.
여기는 이제 개업 개인 사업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여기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네요.
예, 예. 예, 예, 예. 조금 날 수가 있죠. 예, 예.
음.
뭐, 그거는 뭐 어쩔 수 없.
시작부터 게임이 안 됐던 거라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그거는 뭐.
취재 결과 제안서 제출 당시 자부담 항목에 A재단은 삼천만 원, 도움센터는 삼백만 원을 적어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심사 기준대로라면 이 항목에서만 십사 점 차이가 납니다.
전문가에게 음성군의 심사 기준표를 보여주고 이런 배점이 일반적인지 물었습니다.
지금 보니까 이게 이 점에서 이십 점 차이까지 있거든요. 십팔 점 차이면 이거는 다른 점수를 다 해도 적합성, 신뢰성, 전문성, 사업의 적정성, 직원관리 구체성 이걸 다 해도 만회할 길이 없는 거죠. 결국은 이 수탁자 선정 심사 기준은 이 자부담, 자체 재원 확보 비율로 결정된다고 볼 수밖에 없겠네요.
평가표에는 한 가지 이상한 점이 더 있습니다. 다른 항목의 평점 차이와 달리 자부담 항목의 평점 차이가 매우 큰 것입니다. 보통은 일정한 배수로 줄어드는 것이 일반적인데 자부담 항목의 경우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급격하게 이제 내려가는 혹시 이거 선정하실 때 이유가 따로 있으신지. 사 점 이렇게 일정 비율이 아닌 이렇게
<laughs> 수원식의 정답은 아니잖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이게 아니 과장님,
그러니까 왜 자꾸 그러니까 왜 <laughs> 예, 예. 예?
제가 드리는 질문은 이게 특이해서 드리는 질문이에요. 혹시 다른 거는 일정 비율로 내려가는데 이것만 이렇게 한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
그러니까 저도 저도 벤치마킹을 했다고 말씀드리잖아요.
통상적으로 한 항목의 배점이 오 점일 경우 평점은 일 점 차이로, 십 점인 경우는 이 점 차이, 이십 점인 경우 사 점 차이로 줄어듭니다. 그런데 음성군의 평가표는 보통인 십이 점까지는 일반적이나 미흡과 부적합 평점이 급격하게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점수 차이를 크게 해 특정 법인을 밀어준 것은 아닌지, 이런 의혹이 그저 억측만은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보통 소수점의 근소한 차이로 낙찰 여부가 결정되는 입찰 시장에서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십 점 이상의 점수 차이가 난다는 것은 입찰에서 가장 중요한 공정성이 훼손된다는 게 전문가의 지적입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이 점수 차이가 십 점, 십오 점 이상의 격차가 벌어지게 되면요. 다른 항목이나 다른 기준에서 만회할 길이 없거든요. 그럼 실제로는, 어, 이 부분이 전체를 수탁기관 선정을 좌우한다고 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어, 공정성이 예, 좀 훼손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는 거죠.
제기된 의혹들 중 어느 것 하나 속 시원하게 해명하지 못한 음성군. 그 밖에도 심사 결과가 비공개였다는 것, 외국인 지원센터장의 자격 문제까지 감사원 감사나 의회 행정사무감사를 통해서라도 밝혀져야 할 의혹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의혹들이 명쾌하게 해소되지 않는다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음성군 외국인 주민의 몫이 될 겁니다. 저희 역시 음성군 외국인 지원센터를 둘러싼 여러 의혹들이 풀릴 때까지 시선을 거두지 않겠습니다.